Calling out for you. Yeah, they never want a trip like you to wear me out. But if you're standing with me, don't hold on to the fight.
저는 지금 루체른에 와 있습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우산을 쓰고도 저 유령비를 보기 위해서 지금 앞에 모여서 사진을 찍고 계시네요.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 어, 비가 오네요. 비가 와도 유람선 타면 운치 있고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손님들은 어, 유람선을 타러 타고 가셨어요. 그리고 저는 우리 동영상으로 우리 선생님들한테 또 겨울의 루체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카펠교 위에 올라왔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많지는 않은데 어, 겨울이다 보니까 꽃들도 다 제거하고 좀 카펠교가 좀 쓸쓸해 보입니다. 저는 지금 밥을 먹고요. 점심은 된장찌개 먹었습니다. 주방장이 한국 사장님이어가지고 진짜 한국에서 먹는 된장찌개 맛이었어요. 된장찌개 먹고 저희는 버스 타고 비츠나우로 넘어갑니다. 비츠나우에서 리기산을 올라가려고 하는데 지금 이슬비가 살짝 내리고 있는데 올라가면 눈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리기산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 비츠나우에 왔습니다. 여기 비츠나우 기차 차고지고요. 여기 기차가 우리가 타고 갈 기차가 들어왔는데 이게 코로나 때 신형 기차로 교체가 됐어요. 그래서 뭐 깨끗하고 쾌적한 면은 있지만 어, 너무 신형이다 보니까 좀 뭐랄까 예전에는 클래식 기차로 운행했어요. 그래서 클래식 기차를 타면은 여름이나 이럴 때 창문 열고 쫙 올라가면은 느낌도 좋고 사진 찍기 풍경에 너무나 잘 어울렸는데 여기는 비츠나우 기념품 가게입니다. 아, 저는 리기산에 도착했습니다. 리기산에 도착했는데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가시거리 한 십 미터 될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좀 이따가 저희가 골다우역으로 내려갈 기차가 지금 올라와 있네요. 우리는 한 시간 뒤에 이 기차를 탈 겁니다. 저는 정상에 <laughs> 올라갔다가 아무것도 안 보여서 간식으로 신라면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오시면 맥주, 아이스크림, 쿠키, 와인, 치바타, 라면 있어요. 여기 새우탕면도 있고 신라면도 있고요. 스위스에서 먹는 컵라면 정말 맛있습니다. 어, 지금 구름이 살짝 개고 있습니다. 구름이 개가지고 하, 푸르른 하늘이 살짝 비춰주네요. 아. 저희는 이제 골다우로 넘어갑니다. 클래식 이 기차를 타고요. 약 사십 분 내려가서 우리 버스 타고 밀라노로 출발합니다.
왕국 같아. 겨울왕국. 그죠?
저는 리기산에서 내려와서 지금 골다우 에이포역에 내렸습니다. 이제 우리 버스를 만나서 우리는 밀라노로 넘어가겠습니다.